지금 이 상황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폐광 지역에 대해서 무수히 많은 그런 그 압박과 또 설립 취지를 퇴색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가능성이 많다는 것에 공감을 하고 저희들이 오늘 공동 대응하기 위해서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저희 폐광지역 4개 시군도 이제는 어떤 단순히 그 협력의 단계를 넘어서 어떤 동맹의 어떤 그 역할을 좀 해야 되지 않겠느냐.
강원도사님 말씀하신
지금 저희들이 가장 향후 중요한 부분이 기부금에 찬성 및 기권한 이사 9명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방안을 마련하라는 그 감사원의 어떤 결정이 있었거든요. 이 부분이 지금 철회돼야 하는 게 저희들로서 지금 가장 시급한 문제입니다. 지금 그래서 건의서 내용에 이 부분이 안 그래도 좀 삽입을 했으면 좋겠고.
강원랜드하고 정부가 출자한 사업 중에 사실 좀 어려운 경영을 굉장히 많거든요. 아마 태백 ECT 사업도 좀 어렵죠. 네, 그것도 어렵고 우리 동강시 사업도 그렇고 또 우리 정선 테마파크 사업도 그렇고 이런 사업들이 사실 정상적으로 좀 잘 활성화되려면 이 강원랜드가 주도적인 그런 입장을 가지고 정말 지원 방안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아마 우리 군만이 아니고 똑같이 사기시가 다 포함될 겁니다. 이런 그 동강시스타가 출자했던 사업에 대해서는 더 내실 경영을 할 수 있도록 강원랜드가 좀 이렇게 좀 더 지원을 방안을 좀 강화하는 그런 내용 좀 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습니다.
서술만 돼 있고 어떻게 요구하는 사항이 빠졌기 때문에 이 결정을 철회해달라 하는 문안을 거기 삽입해달라는 그런 이제 취지로 받아들이겠습니다. 때문에 지금 강원랜드에서 투자돼서 운영되고 있는 그런 그 기업들에 대해서 충분히 그 경영 현재 비정상화되어 있는 그런 부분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다 하는 내용을 삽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 강원랜드와 관련된 일들이 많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지금 그동안 어떻게 보면 각 시군별로 이제 좀 더 많이 좀 우리가 챙기려고 하는 그런 그 영향이 없지 않아 상당히 많았습니다. 그래서 각개 전투로 가다 보니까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부분을 오히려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, 지금 저희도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좀 고민을 해보니까 4개 시군에서도 6급 정도로 해서 강원랜드에 협력관을 좀 파견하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이것도 지금 오늘 당장 결정할 부분은 아니지만은 좀 강원랜드하고 협의가 되면은 사무실을 마련해가지고 거기서 진짜 그 4개 시군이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연합군의 형태로 같이 고민하고 풀어가고 또 조정하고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시군 이제 협력관제 신설하는 문제는 도하고도 좀 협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사개 시군 인사실무자들끼리 협의를 해서 추후 방안을 마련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